삼 년 반 넘는 기간 동안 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탄 제 볼트 이브이를 보증 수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보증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에 완료가 되기 때문이죠. 결정적으로 수리를 하게 된 원인은 전조등 고장이 있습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타고 나고 보니까 왼쪽이 조금 어두운 것을 발견했는데 밖에 나가보니 왼쪽 전조등이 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오른쪽 전조등까지 고장이 나서 이 상태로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가 없어서 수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침 수리를 하러 가는 날에는 오른쪽이 잠시 부활하기도 하였더군요. 사실 이 문제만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브레이크 부스터 소음이 삼 년 넘긴 시점부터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식의 뚝뚝뚝 하는 소음이 시동 걸기 직전이나 브레이크를 밟을 때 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시점부터 핸들을 최대한 꺾었을 때 소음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꺾을 때는 별 특별한 소음이 없었지만 오른쪽으로 꺾었을 때는 이상한 소음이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이제 코너에 다 왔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죠. 오른쪽으로 최대한 꺾기만 하면, 예, 들리시나요? 그르르르르륵 하는 소리가 바닥에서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결국 이 차를 몰기 시작한 지 삼 년 팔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쉐보레 서광주 서비스센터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마침 키로수가 구만 칠천칠백 킬로미터를 찍었을 텐데요. 요청사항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전조등을 교체하고 브레이크 부스터 소음과 우회전 돌릴 때의 소음을 수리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브레이크에서 나는 소음은 부스터가 가압할 때 날 수 있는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진단돼서 수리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머지 부분이라도 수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한 뒤 인근 영화관에서 영화를 한 편 보고 대기실에서 기다려보니까 점심시간을 제하고 약 두 시간 후에 작업이 완료된 차량을 돌려받았습니다. 작업 결과 우회전할 때의 소음은 변형된 휀더 라이너의 타이어가 닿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판명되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교체 부품이 없어서 다음에 고치기로 했습니다. 결국 이번에 수리된 것은 전조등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보증 수리로 처리가 되어서 비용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등이 잘 들어오니까 앞으로 야간 주행은 문제가 없겠네요. 아, 그리고 배터리 리콜 업데이트도 하나 받기는 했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